대놓고 말할 수 없는 교묘한 방식으로 기분을 나쁘게 하는데 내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겁니다. 주변 사람들을 전부 자기 편으로 만들고 그 타겟이 되는 단 한 사람, 그 사람을 궁지로 몰아넣는 식으로 아주 오랫동안 기획을 해서 그런 상황을 만듭니다. 그런 사람들한테는 화를 내면 안 됩니다. 반응을 하면 안 됩니다. 사실 가장 최선은 직장에서 많은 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는 경우가 나르시시스트 성향이 있는 동료나 아니면은 상사를 만나는 경우입니다. 대놓고 말할 수 없는 그런 교묘한 방식으로 기분을 나쁘게 하는데 그걸 계속 누적시키면서 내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본인이 돋보이고 또 자존감도 올리고 이런 사람들이 사실 어디에나 있거든요. 인구의 3% 정도가 나르시시스트라고 이야기들을 하는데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다들 그렇게 얘기하세요. 직장에 가보면 반은 나르인데 무슨 3%냐 그렇게 많이들 이야기를 하시는데 누구나 그런 성향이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위기감을 느끼고 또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 있을 때 그런 성향이 없다가도 또 드러나기도 하고 그런 일이 반복되는 거죠. 그런데 단순히 이 사람이 힘들거나 또는 얄미운 구석이 있어. 그래서 그런 나르시시스트 같은 면이 드러나는 것과 정말 심각하게 나르시시스트의 성향을 병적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 이거는 구분이 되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저 사람이 저걸 저렇게 한다고? 실제로 저런 걸 행동에 옮긴다고? 이런 걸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드라마 같은 데서 보면 다른 사람들을 음해하거나 아니면 자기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뭔가 음모를 꾸미거나 조금 조작을 하거나 아니면 헛소문을 퍼뜨리거나 이런 모습을 자주 보잖아요. 그래서 현실에서도 그런 사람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까지 하는 사람은 드물어요. 근데 만약에 그런 사람을 만난다. 무언가 내가 저 사람의 타겟이 된 것 같은데 저 사람이 공작을 벌이면서까지 나를 괴롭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그 사람은 나르시시스트일 확률이 높거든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화를 내면 안 됩니다. 반응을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 자체가 굉장히 그 사람에게 만족감을 주는 그런 행위가 될 수 있고요. 무엇보다 그 나르시시스트들은요, 미리 공작을 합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을 전부 자기 편으로 만들고 그 타겟이 되는 단 한 사람, 그 사람을 궁지로 몰아넣는 식으로 아주 오랫동안 기획을 해서 그런 상황을 만듭니다. 굉장히 드라마 같죠. 근데 실제로 이런 일이 직장 안에서도 일어납니다. 평소에 이 사람이 너무 괜찮은 사람으로 연기를 다 해놓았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 편을 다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나중에 이 두 사람 간의 충돌이 생기고 그 피해자인 사람이 정말 견디다 못해서 화를 낼 때, 그때 이 사람만 이상한 사람, 나쁜 사람, 그리고 정서가 불안한 사람, 사회성 없는 사람, 이렇게 낙인찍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반응하는 거는 무조건 안 되는 일이고요. 사실 가장 최선은 그 조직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자기의 목적을 위해서는 자신이 에너지와 시간을 쓰는 거를 그렇게 주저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보통 사람들은 감정 낭비 때문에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괴롭히는데 에너지를 쓰지 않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은 그렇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시간이 많은 사람, 에너지가 많은 사람을 우리는 이길 수 없어요. 그 사람이 힘이 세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그걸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 어려운 거거든요. 피하는 게 먼저고요. 만약에 도저히 그럴 상황이 안 된다. 그렇다면은 최대한 그 감정에 호응해주지 말아야 합니다. 그 어떤 원하는 감정도 보이지 않게 그렇게 담담하게 행동을 하세요. 반응을 보이시고 어떤 사람들이 나를 상처 입히려고 특정한 수동 공격적인 행동을 한다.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원하는 반응을 주지 마세요. 괴로워하고 소외된 기분을 표현하고 또는 화를 내고 너무 우울해하고 외로운 것 같은 것을 표현하고 불쌍해 보이고 싶어하고 이런 거 하지 마십시오. 그러다 보면 또 점점 재미가 없어집니다. 그러면서 자극을 하는 말과 행동을 덜하게 되죠. 요즘 직장 내에서 많은 분들이 서로 힘들어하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MZ사원 이러면은 굉장히 자기 주장은 강하고 힘들게 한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데, 또 반대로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상사들의 태도에 대해서 불만이 많습니다. 영포티, 영피프티 이런 말로 대변되는 그 단점입니다. 이전에 X세대로 대변되는 그 시대를 살아온 사람들이에요, 이분들은. 그래서 개인이라는 개념이 있고 자율성이라는 개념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쿨한 사람으로 보이고 싶어하는 마음도 있습니다. 그리고 권위주의에 대한 거부감도 있습니다. 그래서 직위나 나이가 어린 그 부하들이 굉장히 자율적으로 행동했으면 좋겠고, 나를 강압적이고 권위적인 사람으로 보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 또 이런 말을 하면 너무 강압적으로 보이지 않을까 이런 부담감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랫세대에서는 저런 모습, 나쁜 사람이 되고 싶어하는 모습, 이런 것들이 굉장히 우유부단하고 너무 많은 책임을 나에게 지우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무언가를 정확하게 지시를 하고 또 가르치고 직접적인 그 direction을 주고 이러는 것들이 어떤 그 강압적인 언어로 비칠 수가 있다는 그런 착각이 있는 거거든요. 젊은 분들은 사실 배우고 싶습니다. 정확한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저런 모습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 쿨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그 young fifty, young forty 이런 것들이 그 윗세대들의 우유부단함, 좋은 사람이고 싶은데 좀 더 친구 같은 상사가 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뒤섞인 가운데에서 어떤 갈등의 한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저 사람이 저렇게 행동하는구나 하고 상사들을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당신을 깨우는 지식 시냅스.